약간 이런 식으로 색깔 때문에 되게 산뜻한 이런 식으로 이제 사기가 어려워요. 많이들 드시는데 저는 이 색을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청바지나 이런 거에 좀 가볍게 이렇게 들고. 네, 안녕하세요. 오윤아입니다. 음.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패션 아이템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여름에 필요한 것들 좀 추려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저는 좀 여름에는 사실 좀 간편하게 다니는 스타일이어서 편안하고 착용했을 때 거부감이 없는 모자라든지 약간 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아이템들로 한번 소개를 해주려고 이번 시간에는 준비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먼저 신발 한번 볼까요? 슬리퍼 라인으로 쪼리 같은 거 그때도 보여드렸던 이렇게 자크무스 같은 쪼리, 이렇게 요즘에 투박한 라인으로 참 많이 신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의외로 되게 예쁘고 잘 어울려서 이렇게 신고 있고요. 그리고 아 이거는 좀 뭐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제 여름에 그냥 hot summer 라인으로 하나 장만을 해보았어요. 다른 분들도 굉장히 많이 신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기본 컬러만 거의 많이 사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이제 포인트로 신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좀 튀는 스타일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오히려 저는 신발이 이렇게 좀 화사한 색을 샀을 때 좀 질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다음 해 신어도 색깔 때문에 되게 산뜻한 기분이 들고 그래가지고 저는 마음에 들어하고 있습니다. 저는 좀 화사한 걸 <laughs> 좋아해요. 그래서 여름에는 샌들. 제가 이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해요. 라미나 무아디라는 브랜드인데요. 어, 이 브랜드 구두 디자이너가 이 구두를 런칭을 하자마자 갑자기 대박이 나가지고 리한나나 이런 유명한 셀럽들이 같이 콜라보해서 신발도 만들고 그런 굉장히 유명한 디자이너예요. 근데 그 디자이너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는데 사기가 어려워요. <laughs> 금방 팔려요. 그래서 정말 운 좋게, 운 좋으면 사는 <laughs> 신발이라서 되게 아껴 잘 신고 있어요. 여름에는 스커트 같은 거 입을 일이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색깔에 약간 되게 튀면서 약간 <laughs> 뭐랄까 약간 빈티지한 느낌? 그래서 이런 스타일을 되게 안 질리고 오히려 더 무난하게 잘 신는 것 같아요. 오히려 검정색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유행도 되게 많이 타고 굉장히 빨리 지나가거든요. 근데 아미나 무아디 같은 이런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을 많이 만들지 않아서 되게 오래 갖고 있어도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또 이게 이 발이 넓어가지고 여름에 이 뒤에가 뾰족하면은 좀 걷기도 불편할 수 있고 한데 이게 굽이 생각보다 좀 높거든요. 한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굽이에요. 근데 그렇게 굽이 높아 보이지 않죠. 근데 그게 이제 이 브랜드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힐을 되게 편안하게 잘 신고 있어요. 전 불편하면 진짜 못 신거든요. 그래서 이 힐을 하나 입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안비토 로시의 쪼리 뮬이에요. 그래서 이 신발 같은 경우에도 살짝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어요. 막 편한 신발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걸을 때 처음에 여기가 좀 살짝 까질 수 있거든요. <laughs> 발볼이 없으신 분들은. 저도 약간 그럴 때가 있어서. 근데 그거 살짝만 지나면은 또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는 또 발볼이 없어서 그런데 발볼이 있으신 분들은 의외로 되게 편해하시는 신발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편해서 제 친한 동생들도 이거를 많이 샀어요. 제가 신는 거 보고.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 지안비토 로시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제 쪼리 중에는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른 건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불편하지 않고 되게 좀 가볍게 여름 샌들로 되게 최고의 안성맞춤 그런 신발인 것 같고요. 이 일단 먼저 이제 이 프라다 백이에요. 굉장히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죠. 그리고 또 여행 같은 데 가서 가볍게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백인데 또 너무 흔하지가 않아서 이런 라인이 되게 저는 예쁘더라고요. 가죽이 스터치가 이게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도 있고, 이걸 또 이렇게 열 수도 있고 이렇게 이거를 빼서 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실용적인 게 많아가지고 저는 이 백을 가장 프라다 중에서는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해가지고 아주 잘 들고 다녔고, 겨울에도 예쁘고 여름에도 예쁜 그런 가벼운 그런 백이 있고, 그리고 어, 이 백은 어, 자크무스 신상백이죠? 예, 신상백인데 이런 이 디테일적인 게 재밌어가지고 저는 음, 이렇게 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디테일적인 거를 이렇게 보일 수 있는 백이에요. 그냥 여름에는 좀 많이 간소하게 들고 다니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들면 뭐 이런 느낌의 가방이 되고, 또 그냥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 약간 이렇게 미니백으로 활용이 좋고, 그래서 이런 백들은 그냥 뭐 여름에 색깔이 화려, 화사하고 예쁘니까 그냥 가볍게 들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요즘에 이제 이 발렌시아가 <laughs> 이 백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때 저도 이 핑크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 구했죠. 저는 구해서 샀는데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발렌시아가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되게 캐주얼한 라인으로 되게 잘 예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레이닝복에다가 입어도 예쁘고 청바지나 뭐 반바지 뭐 이런 그냥 러블리한 이런 니트 뭐 이런 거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여름에 가볍게 어깨에다 싹 메고 원피스 같은 거에다가 이제 입으시면 되게 예쁘고, 이게 또 길게 멜 수가 있어요. 옆으로 크로스해서. 뭐 또 크로스해서 매면 또 다른 느낌의 가방이 돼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짧게 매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변형이 가능해서 또 잘 들고 있는 백이고, 어, 이제 이거는 셀린 백이에요. 그 셀린에서 가장 기본. 전 개인적으로 많이 들고 다니는 백이에요. 그래서 뭐 하얀색인데 갈색까지 있어서 뭐 정장이나 뭐 이런 것들에다가 이쁘고, 뭐 청바지나 이런 거에 뭐 가볍게 이렇게 들고 다니기가 너무 편해서 그냥 이런 거. 아유, 뭐 많네요. 근데, <laughs> 근데 이거도 이제 보테가에서 나오는 미니백. 뭐 이거는 뭐 많이들 드시는데 저는 이 색을 선택했어요. 이 색의 조단 운동화가 있거든요. 조단 운동화에랑 같이 맞춰서 <laughs> 신으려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믹스 매치를 좀 많이 하고, 뭐 운동화에 어울리는 가방들 이런 것들이 좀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편하게 이제 돌아다녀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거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자크무스 미니백인데 너무 귀엽죠? 이것도 되게 많이 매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너무 귀여워서 샀는데 생각보다 작아서 너무 놀랐어요. 이런 걸 어떻게 메고 다니지 했는데 이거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근데 이렇게 조그마니까 그냥 뭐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가지고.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블링백인데 어, 이 백도 그 알렉산더 왕에서 이제 이게 인기가 많아서 양쪽으로 드는 것도 나왔더라고. 근데 이거는 저는 여기 안에 뭘 넣고 파우치처럼 들어도 되고 이게 화려하다 보니까 여름에 진짜 잘 들게 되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데 다 잘 어울려요. 저도 한번 가방을 들면은 잘 안 바꾸는 편이거든요. <laughs> 계속 들고 다녀요. 그래갖고 큐빅이 한 몇 개 빠졌더라고요. 다시 다 수선 가능하니까 뭐 그런 거는 뭐 걱정하지 마시고 이 정도로 여름백을 좀 보여드렸고요. 이제 모자. 모자는 또 여름에 또 필수죠. 그러니까 모자는 처음에 이제 저 이 모자 너무 좋아해요. 여름에 진짜 너무 가볍고 땀 흡수도 너무 잘 되고 그냥 되게 힙하고 이게 이제 뒤에가 이렇게 당길 수가 있어가지고 내 머리의 쉐입에 잘 맞춰서 쓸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벙거지는 사실 많잖아요. 요즘에 뭐 프라다도 있고 뭐 펜디도 요즘에 막 지푸라기처럼 생긴 그런 모자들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나오곤 하는데 사실 그냥 일반 벙거지에서는 사실 요즘에 자크무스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뭐 부담스러운 금액도 아니고 막 손이 가죠. 이거는 이제 검은색, 검은색 모자인데 또 좀 스타일이 다른데 요즘에 또 요, 요 모자를 좀 많이 쓰고 있어요. 이 모자는 약간 좀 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쓰는 모자고 다 그냥 저한테 쉐입이 잘 맞아가지고 여름에 또 이제 우리가 수영장 많이 가는데 수영장에서 이 모자는 좀 편하죠. 편하면서 좀 가볍고 물에 젖어도 되고 이렇게 좀 여행 같은 데 갈 때 편하게 가져갈 수 있고 이렇게 모자 날아갈까 봐 <laughs> 걱정인데 막 이렇게 다 깰 수도 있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것도 이제 딱 이제 보이자마자 그냥 구매를 했고 여름에는 이제 이렇게 쓰고 다닐 예정이고요. 이 야구 모자 굉장히 제가 좋아하거든요. 기분 전환할 때 좀 쓰기 위해서 빨간색 이렇게 이렇게 모자를 이렇게 이렇게 쓰고 다녔더니 어떤 분이 저한테 무슨 트럼프 <laughs> 선거 그게 뭔 소린가 했더니 봤더니 너무 비슷한 거예요. 깜짝 놀랐잖아. 저는 상관 전혀 없고요. 좀 기분 전환할 때 이렇게 빨간 야구 모자 한 번씩 쓰면은 좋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거 여름에 이제 할 거 그런 거를 이제 패션 아이템을 좀 소개를 해봤는데요. 여름 거 이제 소개해 드린 거니까 또 다른 것들을 뭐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제 인스타나 뭐 이런 데 보시고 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물어보시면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혹시 뭐 아시는 브랜드 있으면 같이 공유해서 예쁘게 믹스 매치 하는 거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도 너무 즐거웠고요. 여러분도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컨텐츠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